어, 우실이라고 하는 것은 방풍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농작물을 보호한다 할지 마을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또 어, 신앙적으로는 그 어, 마을의 안녕을 비는, 그래서 어, 우환과 액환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어, 우실입니다. 어, 당시 일제는 될 수 있으면 쌀을 많이 수탈하기 위해서 쌀값을 폭락을 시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주들은 소작인들에게 칠, 팔 할의 소작료를 징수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농민들은 어, 이, 삼 할 가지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에, 많은 농민들이 힘을 합쳐서 어, 지주들에게 대항을 하게 되죠. 그래서 대항하는 농민들을 지주와 아, 일본 경찰이 합세를 해서 이제 에, 잡아 가두게 됩니다. 에, 육백여 명이 여섯 시간 이상을 노를 저어서 목포 경찰서와 법원에 가가지고 또 어, 투쟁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아사투쟁을 선언을 하죠. 이, 이 일본 공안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에, 전체적인 문제가 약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제 협상을 하게 되어서, 그래서 구속자는 전부 석방이 되고 소작료는 사활로 인하를 할 수 있는 그런 협상을 끌어내서 여기가 농민운동의 바로 발원지가 된 그런 지역이 바로 암태도입니다. 이 노두길이 과거에는 주민들의 소통의 도로였고 생명의 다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이 길을 통해서 본도에 있는 중학교를 다녔던 우리 많은 학생들이 다녔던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도에 확포장이 되면서 이제 차량들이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었고, 그 위쪽에 지금 나와 있는 도로는 금년도에 개통이 될 예정인데요. 저 다리는 이제 더 좋은 멋진 다리로 이 지역의 생명의 다리가 되겠습니다.